아니, 이거 작은 거
와, 케이스 예쁘다.
고마워.
있잖아.
<laughs> 이거 존나 내
어.
그리고
취향이다.
너 칭찬 내 많이 떠지 너.
어?
이 귀, 이 긴 거 이렇게
케이스도 칭찬이?
<laughs>
이렇게 제꼈어? 제꼈나?
어.
이렇게?
네.
어, 이렇게 X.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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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원래 이렇게 일자였다면 이렇게 꼬이게.
진지해. 수강생 완전.
그냥 바로 그, 그, 아, 내리지 말고 그냥 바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서?
어, 일단, 일단 했어, 했어.
이렇게.
아, 이렇게?
했어.
이렇게?
그, 이렇게 했어? 이렇게, 팔만 한 살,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어. 야, 나.
<laughs> 아니, 소춘데. 아니, 이거, 이거 안, 안 된다.
아, 추해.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길어?
와,
어, 잠깐만, 너무 차이 많이 나는데?
이렇게 비교해줘.
나도.
야, 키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애초에.
눈 위치 잡으면 말해.
응.
이거 붙여야 되니까.
나도, 나 했어.
네.
했어?
응.
장인이다.
진짜 장인이다. 귀여워.
또 빨리 안 하면은 접착제가 굳는다, 이거.
응.